오늘 성경 말씀은 창세기 48장 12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요셉이 아버지의 무릎 사이에서 두 아들을 물러나게 하고 땅에 엎드려 절하고 오른손으로는 에브라임을 이스라엘의 왼손을 향하게 하고 왼손으로는 므낫세를 이스라엘의 오른손을 향하게 하여 이끌어 그에게 가까이 나아가매 이스라엘이 오른손을 펴서 차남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고 왼손을 펴서 므낫세의 머리에 얹으니 므낫세는 장자라도 팔을 엇바꾸어 얹었더라. 그가 요셉을 위하여 축복하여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께서 이 아이들에게 복을 주시오며 이들로 내 이름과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름으로 칭하게 하시오며 이들이 세상에서 번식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요셉이 그 아버지가 오른손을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은 것을 보고 기뻐하지 아니하여 아버지의 손을 들어 에브라임의 머리에서 므낫세의 머리로 옮기고자 하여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아버지여 그리 마옵소서. 이는 장자이니 오른손을 그의 머리에 얹으소서 하였으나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며 이르되 나도 안다. 내 아들아 나도 안다. 그도 한 족속이 되며 그도 크게 되려니와 그의 아우가 그보다 큰 자가 되고 그의 자손이 여러 민족을 이루리라 하고 그날에 그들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이 너로 말미암아 축복하기를 하나님이 네게 에브라임 같고 므낫세 같게 하시리라 하며 에브라임을 므낫세보다 앞세웠더라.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또 이르되 나는 죽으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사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 조상의 땅으로 돌아가게 하시려니와 내가 네게 네 형제보다 세겜 땅을 더 주었나니 이는 내가 내 칼과 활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서 빼앗은 것이니라. 아멘.
샬롬. 9월 21일 월요일 새벽 영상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시간이 참 빨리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또 세상에 한 주간이 시작되는 월요일인데 여러분들 주님 안에서 힘차게 또 씩씩하게 하루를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야곱과 그의 가족들이 애굽에 내려가서 고센 땅에 정착을 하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흘러서 야곱은 세상을 떠날 때가 가까워지게 됩니다. 그가 노년이 되어서 이제 병이 들게 되었을 때 요셉은 그의 두 아들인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데리고 야곱을 방문하게 됩니다. 그때 야곱은 요셉의 이 두 아들을 자신의 양자로 삼게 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그 두 아들을 축복을 하게 되는데, 그 축복을 하면서 야곱은 오른손과 왼손을 바꾸어서 두 아들을 축복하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오른손으로 둘째 아들인 에브라임을 축복을 하면서 그에게 장자의 축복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므낫세이 장자였지만 야곱은 오히려 이 에브라임 둘째 아들을 장자로 축복을 하고 있는 것이지요. 이 상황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할 수 있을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오늘 이 19절 상반절에 있는 말씀을 가서 좀 보시면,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며 이르되 나도 안다 내 아들아 나도 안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이 야곱의 축복을 보면서 요셉이 아버지에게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장자는 므낫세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을 때에 야곱은 그것을 자신이 알고 있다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이 말은 다시 말하면 야곱이 실수를 하고 있지 않다는 것이지요. 실수로 또 눈이 어두워서 이 큰아들과 둘째 아들을 구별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아니라는 것을 야곱이 분명하게 요셉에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나도 안다 라는 말 속에서 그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이 야곱이 행한 이 축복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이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야곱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에브라임을 장자로 축복을 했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 부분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하지 않습니다. 이 축복이 철저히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 안에 있음을 밝히고 있는 것이지요.
사실 창세기에 가보면 이런 예가 많이 있습니다. 가인과 아벨을 보아도 형인 가인의 제사가 아닌 동생인 아벨의 제사를 하나님이 받으십니다. 이삭과 또 이스마엘의 모습 속에서도 먼저 태어난 이스마엘이 아니라 하나님은 이삭을 선택을 하시죠. 야곱과 에서에서도 동생인 야곱이 장자의 축복을 받게 됩니다. 이게 야곱의 12아들 가운데서도 첫째는 장자는 르우벤이었지만 오히려 장자의 축복을 받는 것은 요셉인 것을 보게 됩니다. 창세기를 벗어나서 사무엘상에 가보면 이새의 8명의 아들이 있지만 그 가운데서 막내인 다윗이 선택을 받고 유다 왕조를 이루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 당시의 관습은 장자가 축복권을 가지고 있었지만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 속에서는 이 세상의 전통이나 관습은 쉽게 뛰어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철저하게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 속에서, 하나님의 자유 영역 속에서 이 모든 일들이 이루어져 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 속에서 그것이 왜 그런가라는 질문과 의심보다는 순종과 감사가 필요할 줄 압니다. 므낫세라고 해서 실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에브라임이라고 교만할 필요도 없는 것이지요. 장자이든 그리고 둘째이든 각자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 속에서 그들의 삶을 살 수 있으면 되는 것입니다. 다만 그 안에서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인정하며 감사하며 순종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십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그분의 주권과 섭리를 전적으로 믿고 순종하면서 감사할 때에 이 땅에서 그분의 은혜를 마음껏 누리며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야곱이 요셉의 두 아들을 축복한 이후에 요셉에게도 직접적인 축복을 하게 됩니다. 오늘 21절에 있는 말씀을 가서 보시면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또 이르되 나는 죽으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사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 조상의 땅으로 돌아가게 하시려니와. 이 말씀을 보면 요셉과 그 후손들에게 조상의 땅으로 돌아갈 것이다 라고 축복하고 있습니다. 이 조상의 땅이 바로 가나안 땅이죠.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땅이고 또한 야곱도 이 가나안 땅을 떠나올 때에 하나님께서 다시 돌아올 것이라고 약속하신 땅입니다. 야곱은 요셉과 그 자손들에게 이 가나안 땅으로, 조상의 땅으로 다시 돌아가게 될 것이라고 그들을 축복하고 있습니다. 또한 22절 말씀을 가서 보시면 내가 네게 내 형제보다 세겜 땅을 더 주었나니 이는 내가 내 칼과 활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서 빼앗은 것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요셉에게 야곱이 그가 가나안 땅에서 얻었던 세겜 땅을 더 주면서 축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이든 또 요셉에게 덤으로 주고 있는 이 세겜이든 모두가 다 지금 당장 갈 수 있는 곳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야곱은 하나님으로부터 약속을 받았고 그리고 그 약속을 지금 요셉과 그의 후손들에게 축복으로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갈 수는 없지만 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야곱은 그 후손들에게 약속의 땅을, 하나님 주신 약속을 유산으로 물려주고 있는 것이죠. 결국 요셉과 그 후손들은 끝까지 그 약속을 붙잡고 결국 430년이라는 긴 시간의 포로 생활을 마치고 애굽의 삶을 청산하고 그렇게 조상들에게 약속하셨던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여호수아 24장에 보면 요셉도 그 뼈가 그 약속으로 받았던 세겜 땅에 묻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야곱은 그 후손들에게 약속을 물려주었습니다. 언약 백성으로서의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물려준 것이죠. 그리고 그 후손들은 그 약속을 붙잡고 끝까지 그 애굽 땅에서 살아가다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때에 약속하신 그 땅을 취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 순간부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약속을 주셨습니다. 언약을 하신 것이죠. 그 약속은 다른 것이 아니고 하나님 나라의 자녀로 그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기업으로 얻을 것이라는 약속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도 그 약속을 붙잡고 지금 살아가는 것이고, 우리가 가보진 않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우리 후손들에게, 우리 자녀들에게 그 약속을, 그 언약을 물려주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어떤 유산보다도 이 언약을 그리고 이 믿음을 우리 후손들에게, 자녀들에게 물려줄 때에 그들에게 큰 복이, 하늘의 복이 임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과연 우리 아이들에게, 우리 자녀들에게 무엇을 물려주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지 이 말씀을 좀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어찌 보면 약속이라는 그 단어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기에 불확실하고 그래서 그것을 붙잡기가 쉽지는 않지만 이것이 얼마나 큰 복인가를 다시 한번 깨달으시면서 우리 자손들에게, 우리 자녀들에게 이 믿음, 이 약속을, 이 언약을 물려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기도하고 또 소망합니다. 야곱은 이 하나님이 얼마나 좋으신 하나님인가를 요셉에게 분명하게 가르치고 또 고백하고 있습니다. 15절부터 16절 상반절까지 말씀을 가서 보시면, 그가 요셉을 위하여 축복하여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께서 라고 말씀을 합니다. 야곱이 요셉에게 전하고 있는 하나님은 조상들이 섬겼던 하나님이었고, 그리고 그의 출생부터 지금까지 목자처럼 기르시고 보살피신 하나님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환난에서 그를 건지신 여호와라고 말씀을 하죠. 여호와의 사자가 그를 건졌다라고 말하지만 여호와의 사자도 하나님이 보내셔서 일을 하신 것이기 때문에 이 또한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야곱이 믿고 고백한 하나님은 조상 때부터 섬겼던 하나님이고 태어날 때부터 자신을 지금까지 기르신 목자 같은 하나님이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모든 환난에서 그를 건지셨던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야곱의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이 야곱의 하나님이 그토록 그의 후손들에게 물려주기를 원하셨던 믿음의 대상인 하나님이셨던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이 좋으신 하나님을 우리 모두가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좋으신 하나님을 우리 자녀들에게도 유산으로 물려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 좋으신 하나님을 우리 모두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믿지 않는 많은 자들에게 마음껏 증거하고 선포하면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